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엔비에스 뉴스 이십사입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다자간 자유무역협정인 역내 포괄적 경제동반자 협정 알셉이 사실상 타결돼 국내 농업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RCEP 회원국의 농축산물 수출 강국이 대거 포함돼 있어 국내 농업의 피해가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정부의 더블유티오 개도국주의 포기에 이어서 알셉까지 사실상 타결되자 농민단체들은 거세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농민단체들은 정부가 농업을 포기한 것이나 마찬가지라며 대규모 야외 규탄 집회를 예고했습니다. 보도에 윤슬기 기자입니다.
한국 농업이 다시 한번 시장 개방의 큰 위기에 놓였습니다. 정부가 최근 세계 최대 자유무역 협정으로 알려진 역내 포괄적 경제동반자 협정, 알셉의 협정문에 합의했기 때문입니다. 알셉은 동남아시아 국가연합 아세안과 한중일, 그리고 인도, 호주, 뉴질랜드 등 열여섯 개 국가가 참여하는 세계 최대 규모의 다자간 에프티에이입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협상을 진행한 끝에 인도를 제외한 열다섯 개 국가가 이십 개 챕터로 된 협정문에 최근 타결했습니다. 최종 타결은 내년으로 미뤄졌지만 인도와의 협의만 남겨둔 상태라 사실상 타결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아직까지 RCEP 협상에는 회원국 간 논의되는 농산물 관세 인하와 철폐와 같은 양허 수준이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RCEP 회원국 가운데 일본을 제외한 모든 나라와 이미 에프티에이를 체결한 만큼 양허 수준이 기존 FTA 수준을 뛰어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우리 농업은 지금보다 훨씬 더 큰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농축산물 수입에서 RCEP 회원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천십삼 년에서 이천십오 년 우리나라의 평균 농산물 수입액 중 RCEP 회원국이 차지하는 비중은 삼십팔 점 일 퍼센트에 달합니다. 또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 우리나라는 RCEP 회원국으로부터 팔십칠억 달러 규모의 농산물을 수입하고 삼십일억 달러 규모의 농산물을 수출했습니다. 수입 수출 규모의 차이만 두 배가 넘는 겁니다. 게다가 아세안과 중국과는 비교적 낮은 수준으로 에프티에이를 체결했었기 때문에 RCEP 협상 수준에 따라 우리 농업에 미칠 영향은 기하급수적으로 커질 수 있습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에 따르면 알셉의 직접적인 영향을 받을 농산물은 율무와 감자, 고구마, 콩, 녹두, 팥 등의 곡물류와 배추와 당근, 수박, 양파, 마늘, 고추 등의 과채류, 녹차, 인삼, 밤, 대추 등의 기타 작물류 등입니다. 또한 농축산물 위생검역 조치가 완화될 경우 현재 검역으로 수입이 제한됐던 사과와 배, 복숭아, 감귤과 같은 과일류도 심각한 타격을 입을 것으로 우려됩니다. 이에 RCEP 협상 타결 소식이 알려지자마자 농업계는 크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아직까지 지난 더블유티오 개도국 포기 선언에 따른 대책 마련도 제대로 이뤄지지 않았는데 RCEP 협상까지 진행한다는 건 사실상 정부가 농업을 포기한 거라는 비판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개도국 포기 선언 알셉에 의해 우리 모든 농작물, 잡곡류를 비롯해서 곡물류, 가채류까지도 이루 말할 수 없는 피해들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지금 아무런 농민들이 만족할 만한 대책을 내놓지 않기 때문에 개도국 포기 선언도 알셉도 받아들일 수가 없다는 겁니다.
농민단체들은 농민을 저버리고 농업을 홀대하는 정부를 규탄하겠다며 십삼 일 서울 여의도에서 전국농민 총궐기 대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엔비에스 뉴스 윤슬기입니다.
전라남도와 전라북도가 내년부터 도내 농가에 연간 육십만 원씩 농민수당을 지급합니다. 광역지방자치단체에서는 첫 시행이라 타 광역지자체에서도 제도 도입 논의가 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강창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라남도와 전라북도가 광역지방자치단체로는 처음으로 농민수당을 내년부터 지급합니다. 전남도는 농어촌의 공익적 가치를 보상하고 농어촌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내년부터 연 육십만 원의 농어민 공익수당을 지급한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농어업과 농어촌은 우리 민족의 생명산업이자 우리나라의 식량 주권을 지키는 기간 산업입니다. 이러한 농어업과 농어촌의 공익적 가치가 지속적으로 유지 증진되도록 하기 위해서 농어민 공익수당을 우리 전라남도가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전남도는 지난 구월 삼십일 도의회에서 의결한 전남 농어민 공익수당 지급 조례에 따라 최근 농어민 공익수당위원회를 구성하고 수당 지급안을 심의했습니다. 지급 대상은 농어업 경영체에 등록된 농어민으로 도내 이십사만 삼천여 명이 혜택을 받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급액 예산은 총 천사백오십구억 원으로 도가 사십 퍼센트, 시군이 육십 퍼센트를 부담합니다. 지급 시기는 상반기 사월, 하반기 시월로 두 차례에 걸쳐 각각 삼십만 원씩 연간 육십만 원이 지급됩니다. 또 지역 자영업자, 소상공인 등에게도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종이 상품권, 카드, 모바일 등의 지역 화폐로 지급하되 시군 실정에 맞게 자율적으로 선택해 시행할 방침입니다. 다만 농민수당 대상자가 되려면 그에 맞는 책무를 수행해야 합니다. 조례로 명시된 마을 공동체 활동 참여, 농어촌 생태계와 전통문화 보전 등과 같은 책무로 전남도는 시군별 여건에 맞춰 교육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전북도 역시 내년부터 연간 육십만 원의 농민수당을 지급합니다. 혜택 농가만 해도 십만 이천여 곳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앞서 전북도 의회는 지난 구월 이십육일 전북 농업농촌 공익적 가치 지원에 관한 조례를 의결하고 전북도는 지난달 십일일 해당 조례안을 공포했습니다.
소요 예산은 육백십삼억 원으로 도가 사십 퍼센트, 시군이 육십 퍼센트를 분담하고 농가에는 현금 오십 퍼센트, 지역화폐 오십 퍼센트로 연 일 회 지급할 계획입니다. 또 농민들이 필요한 시기에 수당을 받을 수 있도록 실무 태스크포스를 꾸려 농민수당 신청과 지급 시기를 논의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전남과 전북 농민단체의 반응은 싸늘합니다. 개별 농가가 아닌 모든 농민에게 연간 백이십만 원을 지급해야 한다는 겁니다. 전북도 일부 농민단체는 농민수당 지급 대상과 지급액과 관련해 별도의 주민 청구안을 도의회에 제출한 상태입니다. 엔비에스 뉴스 강창호입니다.
군대 음식을 짬밥이라고들 하죠. 잔반에서 변한 말이라고 하는데요. 요즘 짬밥은 그야말로 신세대 입맛에 맞춰 다양한 메뉴들이 개발되고 있다고 합니다. 군인들의 밥심을 책임지고 있는 조리병들이 한자리에 모여 실력을 겨루는 요리대회가 열렸습니다. 최고의 군 요리왕은 누가 됐을까요? 이연경 기자가 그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대회에 출전한 장병들이 긴장하지 않고 평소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수 있도록 힘찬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시작과 함께 재료 손질에 들어갑니다. 자르고 다지고 튀기고 볶고. 육해공군과 해병대 등 여덟 개 팀 조리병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요리 솜씨를 뽐냅니다. 주어진 시간은 모두 두 시간. 식재료 사용에 제한이 없는 자유 메뉴와 우리 농수산물을 선택해 조리하는 지정 메뉴 총 두 가지 메뉴를 주어진 시간 안에 선보여야 합니다. 단호박부터 싱싱한 열무, 가지에 전국에서 공수된 식재료가 한자리에 펼쳐졌습니다. 이번 행사는 조리병들의 사기를 높이고 우수한 신규 급식 메뉴를 발굴하기 위해 농림축산식품부와 국방부, 해양수산부 합동으로 개최됐습니다.
어, 우리 군의 취사장이 이천여 개가 넘는데 이 이천여 개 넘는 취사장 현장의 조리병들이 좋은 식자재를 가지고 안전하고 맛있게 조리하여 급식하는 장병들에게 잘 공급함으로써 군 전투력을 더 높, 한차원 높게 창출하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전문 요리사 못지않은 칼질에 안정적인 팀워크까지, 여기에 자신의 팀을 응원하는 군 부대원들의 응원까지 더해지면서 열기가 무르익어갑니다. 드디어 종료를 알리는 카운트다운이 시작됐지만 우승을 향한 열정에 끝까지 긴장을 놓지 않습니다. 심사위원단의 각오도 남다릅니다. 특히 어머니 심사단은 군대를 보낸 아들을 생각하는 마음 때문인지 더 꼼꼼히 들여다보고 살핍니다.
장병들이 잔반을 남기지 않게.
신세대 장병들이 좋아할 만한 메뉴가 있는지 또 얼마나 많이 반영됐는지를 보고 있습니다.
맛은 물론이고 창의력, 단체 급식에 얼마나 적합한지 등이 평가 기준입니다. 남자들, 그것도 나이 어린 취사병이라고 실력을 얕봤다간 베테랑 주부마저 큰 코 다칩니다.
아, 참 판단이 힘드네요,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판단이 힘들고 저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너무 맛있어요.
맛살을 곁들인 열무볶음면부터 단호박을 이용한 리조또, 카레 소스를 곁들인 꽃게튀김까지 우리 농수산물이 군 조리병들의 솜씨로 화려한 요리로 변신했는데요. 여덟 개 팀이 내놓은 열여섯 가지 다채로운 음식 가운데 오늘 우승은 매실 소스를 더한 가지튀김에 돌아갔습니다.
저희 대대원들이 어, 정군에서 최고 맛있는 음식을 어, 항상 먹을 수 있게 어, 준비해서 어, 병력들한테 내겠습니다. 예.
이번 대회에서 우수작으로 선정된 음식은 군대 급식 메뉴에 활용될 예정입니다. 엔비에스 뉴스 이영경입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 에이에스에프가 발생한 이후 정부와 지자체가 전국 곳곳에 방역시설을 대거 설치했는데요. 이들 방역시설을 점검한 결과 일부 시설의 관리가 허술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관리 미흡으로 인해 일부 방역시설이 오히려 교차오염의 온상지가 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산 방지를 위해 전국에 설치한 거점 소독시설, 통제초소, 농장 초소 중 일부 시설의 관리가 허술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수많은 축산 차량이 거쳐가는 이들 시설이 제대로 관리되지 않으면 차량을 통한 교차오염 위험성이 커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이 최근 발표한 에이에스에프 방역 추진 상황 자료에 따르면 시월 전국 거점 소독시설과 통제초소, 농장 초소 등 방역시설 점검 결과 모두 구십사 건이 방역 미흡으로 적발됐습니다. 지난 일 일 기준 전국에서 운영 중인 거점 소독시설은 이백이십이 개소, 통제초소는 이백오십 개소, 농장초소는 천백구십칠 개소입니다. 가장 많은 미흡 사례가 나온 곳은 축산 차량을 세척 소독한 후 소독 필증을 발급해주는 거점 소독시설이었습니다. 모두 예순두 건이 적발됐으며 이 가운데 발판 소독조 관리 허술이 열여덟 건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이어서 적정 소독시간 미준수가 열일곱 건, 소독 필증 양식 미준수 열 건, 소독약 희석 배율 미준수가 여섯 건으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다음으로 미흡 사례가 많이 나온 곳은 마을 진입로와 주요 도로에서 축산 차량의 이동을 통제 관리하는 통제 초소로 확인됐으며 모두 열아홉 건이 미흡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차량 기록관리 허술이 여섯 건으로 가장 많았고 발판 소독조 관리 미흡, 소독기 고장이 각각 세 건과 두 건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농장 방문 차량을 소독 관리하는 농장 초소에선 방역복 미착용이 다섯 건, 근무자 정위치 이탈이 두 건, 방역복 폐기 처리 미흡이 두 건 등 모두 열세 건의 미흡 사례가 적발됐습니다. 이에 방역당국은 방역시설 근무자가 근무 요령을 준수할 수 있도록 반복적으로 지도 교육할 것을 각 지방자치단체에 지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문가들은 지금처럼 미흡 사례가 계속 나오면 이들 시설이 아프리카 돼지열병 예방은커녕 오히려 교차오염의 온상지가 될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최근 열린 한 방역대책 간담회에서 김현일 한국양돈수의사회 에이에스에프 비상대책센터장은 농장이나 도축장에서 출발할 때 차량을 제대로 소독하면 중간에 다시 소독할 필요가 없다면서 오히려 깨끗한 차량이 이곳에서 교차 오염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거점 소독소가 하는 역할은 좋은데 생축이 서로 교차되는 게 이제 아 조금 위험하다. 그런 지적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자체 농장들이 소독 시설이 이제 워낙 잘 돼 있기 때문에 굳이 거점 소독소를 거치지 않아도 자체 소독 증명이 되거든요. 대신에 이제 소규모 농가들은 이제 자체 시설이 미약하기 때문에 그런 데는 이제 꼭 거점 소독소를 거치고 생축 차량에 한해서는 이제 좀 어, 보완이 좀 이루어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국내 최초로 발병한 지 오십육 일이 넘은 가운데 더 이상의 피해 확산을 막기 위해선 방역시설 관리를 재점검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다음은 지역 뉴스입니다.
경기도가 이천이십 년 농정 해양 분야 예산으로 전년 대비 칠 점 오 퍼센트 늘어난 팔천사백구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주요 사업 예산은 어린이 건강과일과 친환경 학교급식 활성화에 오백일억 원, 농업 기반 정비에 구십억 원, 초중고 무상급식 천육백팔십구억 원 등입니다. 또 농민 기본소득 도입 추진을 위한 조사와 운영체계 구축 관련 예산으로 이십칠억 오천만 원이 편성됐습니다. 도 관계자는 더블유티오 개도국 지위 포기 등으로 인한 농가 피해를 최소화하고 농업 농촌을 활성화하기 위해 적극 노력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충청북도가 최근 경기 성남시 농협 성남유통센터에서 나흘간 충북 명품 농특산물 장터 한마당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전시 홍보관과 다양한 체험 행사 등이 진행됐으며 행사 기간 동안에는 한농연 충북연합회원들이 생산한 팔십여 종의 우수 농산물을 시중 가격보다 이십, 삼십 퍼센트 저렴한 가격에 판매했습니다. 한편 도는 농협 성남유통센터와 지속적인 유대를 통해 도내 농산물을 공급 납품해 안정적인 농가소득 창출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경상북도가 최근 구미 화훼연구소에서 화훼 세미나 및 장미, 국화, 거베라 신품종 품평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백여 명이 참여한 품평회에서는 장미 버닝골드 등 십여 개 통과 수출 기호성이 높은 스프레이 국화 십여 개 통, 선명한 화색의 거베라 다섯 개 통이 선보였습니다. 도는 우수평가를 받은 계통들에 대해 심의를 거쳐 품종보호 출원 후 농가 시범 재배를 통해 농가 보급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제주도 농업기술원은 기계 수확에 적합한 신품종 나물콩 아람의 시범단지를 내년에 십 헥타르 이상으로 확대하고 국가 보급종 종자 생산 체계를 구축해 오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보급종으로 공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도농기원에 따르면 신품종 나물콩 아람은 풍산 나물콩에 비해 성숙기가 칠 일 정도 늦었으나 쓰러짐에 매우 강해 기계 수확 적합성이 우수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도농기원은 아람콩 보급종을 조기 보급하고 안정적인 유통망 확보를 통해 콩나물 가공업체와 협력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농민들이 안정된 노후를 맞이하려면 어떤 준비가 필요할지 함께 고민해보는 백 세 시대 노후 재테크 시간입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 백 세 시대 연구소와 함께 농민들이 꼭 알아둬야 할 노후 재테크 요령 알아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비과세 종합저축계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엔에이치투자증권 백세시대 연구소의 책임연구원 김은혜입니다. 오늘은 비과세 종합저축 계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비과세 종합저축 계좌란 납입 한도 내에서 이자 및 배당 소득에 대해 백 퍼센트 비과세가 적용되는 금융상품입니다. 가입기간은 이천이십 년 말까지이며 가입 자격은 만 육십오 세 이상인 국내 거주자입니다. 납입 한도는 전 금융기관을 합산하여 일 인당 오천만 원, 즉 일 인당 오천만 원 한도 내에서는 은행이나 계좌수에 관계없이 중복 가입이 가능한 상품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서 보셔야 할 것은 비과세 종합저축 계좌는 고수익 상품에 투자할 경우에 절세 효과가 더 높다는 것입니다. 비과세 종합저축 계좌의 절세 효과를 보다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비과세 종합저축 계좌에서 수익률이 높은 이엘에스 상품에 투자했을 때, 그리고 비과세 종합저축 예금 상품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또한 비과세 종합저축계좌는 추가 납입 및 중도 인출이 자유롭습니다. 따라서 오천만 원 한도 내에서 재차 납입도 가능합니다. 더불어 계좌의 만기를 장기간으로 설정할 수 있어서 계좌 내 상품의 만기가 도래하더라도 비과세 종합저축 계좌를 해지하지 않고 비과세 수익까지 재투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투자 금액이 늘어난 만큼 더 큰 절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비과세 종합저축계좌의 가입 자격은 만 육십오 세 이상인 국내 거주자입니다. 비과세 종합저축계좌는 오천만 원 한도 내에서 발생하는 이자소득과 배당소득에 대해 과세하지 않기 때문에 탁월한 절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추가 납입 및 중도 인출이 자유롭기 때문에 오천만 원 한도 내에서 재차 납입도 가능합니다.
비과세 종합저축 계좌의 가입 기간은 이천이십 년까지입니다. 따라서 절세로 안정된 노후 재테크를 계획하는 분들이라면 지금 가까운 금융기관을 방문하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엔비에스 뉴스 이십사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